어, 이쪽에다 짱뚱어.
아빠 부른다.
알았어, 아빠 우미한테 갈게요.
기분이 어때요? 뭐가 좋아요? 어? 바닷가 와서 좋아요? 어? 진흙이 푹푹푹푹 빠진다. 어? 아! 느낌이 어때? 어우, 어휴, 느낌이 어때? 푹신푹신해? 아야야야야야야. 아, 돌이 있어가지고 아빠 아파. 우와! 어, 이거 우리 건가? 우리 거 아닌 것 같은데요. 보물을 발견했어요. 보물을. 아, 상균이가 버리고 왔구나. 그럼 상균아 주워. 얼른. 상균이가 와서 주워. 우리는 간다. 안녕. 우와.
여기 뭐
쓰레기예요. 이렇게 쓰레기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러니까 자연을 잘 사랑해야 돼요. 어? 뭐죠? 뭐예요? 낙엽이네요. 낙엽. 뭐, 뭔 것 같아요? 낙엽이요? 오, 잘했어요. 자, 뭐, 뭐 보는 거예요, 또? 어? 음, 구멍이 있네.
누구 구멍이야?
저기에 뭐가 살고 있나 봐요. 몰라요?
먹어야 짱뚱어도
짜잔.
잡았다! 갯벌이 강화도 갯벌이 훨씬 위야. 저쪽이야. 대박이지. 김포가 제일 위가 아니야. 제일 위에는 김포야. 이건 뭐야? 뭐야? 아니, 아빠 우리 알람 울릴 때 나가면 돼요?
어.
알람 울릴 때 여기다 여기.
알람이 울리면 나갈 거야. 삼촌이 얘기해줄게.
파보자 일단. 근데 파기가 어려워. 어, 파기가 어려워? 자꾸 물이 들어오지. 아까 걔 파보자 일단. 있었던 흔적을 발. 내 엄마가 걔 지금 가지고 있다. 나도 아까 넘어졌어.
돌 때문에. 너가? 찾아보자. 근데 이런 거 같은 거.
상균아, 상균아, 이 옆돌로 해도 되잖아.
두 개 있는데. 돌로 파봐. 돌 두 개 있는데 뭐 할래? 큰 돌이 더 잘 파져. 말 꺼내기.
작은 거 안 돼, 펭귄아.
돌 잘 꺼내지.
우.
맞아, 완전 잘.
상균아, 짱뚱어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지?
네.
그때 우리 바다과학관에서만 봤, 그 좀 큰 거, 어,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어디요? 어디가?
짱뚱어 도망갔다. 치러 가. 어, 오, 여기 소라게, 여기 유리야 이거 한번 잡아봐. 여기 완전히 유리야 여기 서식지다.
잡았다.
유리야 이거 잡아봐. 이거 이건 유리 잡게 하자. 유리가. 유리야 요거 잡아봐. 요거. 잠깐 상균이 나와봐. 그거 아니 유리가 잡게 좀 해주자.
응, 아 잡아봐 이거.
엄마 갖다 드리고 와.
아빠.
상균아, 유리랑 같이 놀아.
메롱메롱해 걔가.
유리랑 같이.
어머, 귀 올라와.
어디?
올라와.
보여줘봐.
이렇게 하면
아, 그림자가 나오겠어.
아, 내 눈! 여기 어디 왔어요?
바닷가.
우와, 바닷가 왔어요? 여기 어디라고 해요?
또 보리 잡아가지고 내가 또 보리 잡아가지고 잘 안 보는 거야.
어, 유리, 유빈이 어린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 너무 진흙만
조개예요.
네.
어, 돌멩, 예쁜 돌멩이만 잡고 있어요.
있어가지고 안 보이는 거야 걔가.
어, 그래요? 여기 핸드폰 보고 얘기해야죠. 동영상인데요. 엉덩이만 보여요.
그거 잘 안 돼?
엉덩이만.
안 돼?
치타 엉덩이에요. 치타 엉덩이.
유리야 이거 봐. 오유리 이거 봐.
짜잔. 어, 우와, 뭐 보고 있어요, 유리?
이거 뭐야? 먹을 거야? 아이, 털어줄게 입에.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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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짜자자자자자잔.
손으로 파.
하나하나씩 꺼내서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이건 진짜 어 갈색인데 예뻐요.
네. 네. 뭐 어떻게 예뻐요?
아! 이거랑 좀 비슷해요.
네. 뭐가요?
이거 이 색깔이야, 이 색깔이.
아하, 그렇군요. 느낌은 어때요?
어, 느낌 좋아요.
느낌 좋아요? 어, 발, 발은 거의 공룡발이 됐어요. 공룡발.
아니야.
공룡발 같아요. 공룡발.
엄마도!
엄마도 그렇고 유리도 그렇고 유빈이도 그렇고.
아빠도.
엄마 이거 봐, 이거 봐.
유빈이는 더 공룡발 같아요.
공룡발 됐어 이거 봐.
공룡발이다. 공룡발. 으아.
모에바가 많이 묻었어.
공룡발이에요. 공룡발. <laughs>
아니 여기.